50세 이상 초딩 동창회 차라리 묻지마 관광이 낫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에서 시골에 내려가 초등학교 동창회에 참석하고 그 실태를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 볼 테니 남 얘기로 듣지 말고 나도 겪을 수 있는 실질적인 이야기라 생각하고, 만약 여러분이 직접 그런 상황을 겪는다면은, 만약 여러분의 동창회가 이 정도라면 많은 성찰과 고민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억의 초등학교 친구들이라 반가울 줄 알았지. 그런데 가보면 이게 뭐야? 60대 이후 동창회는 로망이 아니라 현실 충격 그 자체입니다. 1. 참석자는 급감. 그 이유는 예전엔 동창회 하면 설렘이 있었죠. 그런데 요즘은 점점 사람이 거의 안 나와요. 특히 여자 동창들 거의 안 나옵니다. 왜일까요? 술 마시자는 거지 뭐 제대로 된 얘기가 없잖아. 맨날 그 얼굴만 보고 똑같은 얘기 또 듣고 이게 뭔 재미야. 그리고 결정적인 이유 하나. 여자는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급감하여 외모와 체력이 급격히 변합니다. 60대 중반 넘어 잘 가꾸지 않으면 외모가 70대 할머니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있죠. 남성들은 그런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 아예 참석을 피하는 겁니다. 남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노후 자금 없이 매일매일 힘들게 버티는 사람, 건강이 나빠져 얼굴이 찌그러진 사람, 시골 영감탱이처럼 허접한 자신의 몰골을 거울로 들여다보면서 에이 이번에는 가지 말자. 남성들은 60대가 넘으면 남성을 남성답게 만드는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이 급감하면서 남성다움은 서서히 사라지고 시급히 여성화되는 경향이 많고, 소위 말하는 남성의 숫기조차 없어져 목소리조차 여성 목소리로 변하기도 하죠. 성격도 여성처럼 소극적이고 소심하게 변하여 매사에 자신이 없어지기도 하죠. 그래서 60대가 되면 여성은 남성화되어 성격이 와일드하고 우락부락해지며 남성에게 욕도 하고 심지어 때리는 경우도 있다는 뉴스를 접하고 있습니다. 남성들은 이러한 여성들의 모습에 어정쩡한 태도로 동창회 나가는 것조차 결정 못하는 사람도 많아요. 60대 이상 여성들이 동창회에 안 나오는 이유로 제대로 연락받지 못해 못 나왔다는 말은 대부분 핑계. 실제는 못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안 나오는 거죠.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동창회 나가봤자 서로가 힘든 삶만 다시 상기돼 더 초라해져 희망도 없어. 그래서 한 번 참석하고 두 번 다시 안 나간다. 2. 정치인 등장 들러리. 그날따라 분위기 괜찮은 것 같더니 군수님, 도의원, 군의원, 지역구 국회의원까지 줄줄이 등장. 한 명당 인사말만 5분 이상. 마지막 말이 끝나는가 하면 또다시 살아나고 또 되풀이하고. 어떤 여성 지방의회 의원은 명함을 돌리면서 실물보다 20년은 젊을 때 찍은 사진을 자신있게 돌립니다. 어떤 의원은 자기 업적이 적힌 지방의회 의정보고서를 나눠줍니다. 군수는 군정보고를 한답시고 무려 10분이나 자기 자랑으로 물타기 합니다.
이 자리가 시골 정치인들 홍보용 들러리냐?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기분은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3. 회비는 5만원, 협찬 회비는 강요. 형님, 협찬 좀 하시죠. 10만원, 20만원 강요하는 분위기. 그러면서 협찬 회비를 많이 낸 사람들의 명단을 보여줍니다. 기초연금 70만원 받는 노인들한텐 이게 뭔 고통입니까? 그렇게 거친 돈은 어디로 갔는가요? 결산보고는 사라진 지 오래. 동창회 임원들이 자주 모여 술과 식사비로 대부분 탕진. 회비 결산보고 하라고 하면 기분 나쁘다고 잘못하면 땀나죠. 결국은 회비건 협찬 회비건 내봤자 시골 터줏대감 임원들 좋은 일만 시키는 셈이고, 이러니 누가 또 나가고 싶겠습니까? 4. 술잔 돌리기 공술 문화. 끝나자마자 등장하는 건 소주병, 맥주병. 마셔 한 잔 받아이 우리가 어떤 사이인데 한 잔은 해야지. 술 먹을지 안 한지, 주량은, 건강은 묻지도 않습니다. 결국 흥청망청 모두들 고주망태가 되어갑니다. 처음에는 고상한 척 제법 높은 수준의 어휘력 발휘. 부지런한 친구가 부지런히 공술잔을 돌리기 시작하면 사용하는 어휘 숫자가 점점 줄기 시작하여, 자, 한 잔 먹자 원샷 한 잔하고 나도 한 잔 줘, 너도 한 잔 해, 기분 좋네. 결국은 술판 용어만 몇 단어로 오가면서 노가다판 술자리보다 더 어지럽기 마련이죠. 자기 돈으로 사는 술이라면 저러지 않죠. 공짜 술이니 마구 인심 쓰며 부지런히 돌리는 겁니다. 특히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했던 친구들이 잔 돌리는데 매우 부지런하더군요. 분위기를 망치는 건 결국 공부 지질이 못해 선생님한테 자주 얻어 터졌던 그 애들입니다. 같이 흐트러져 개겨보자는 것이 아니고 뭔가요? 5. 2차 노래방, 그 후 민망한 광경. 어쩌면 초등학교 첫사랑끼리끼리 앉아 옛사랑을 둘이 회상하는지 눈가가 촉촉해집니다. 60대에 다시 만나서 어두침침한 노래방에서 처음엔 스킨십, 껴안기, 뽀뽀까지 가더니 결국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소문만 남았죠. 인근 모텔에서 밤새 함께 있었다더라 사람들은 말합니다. 거기서 뭔 일이 있었는지 확실히 아는 사람은 그 둘뿐입니다. 동창회가 못 이룬 첫사랑을 마지막에 체면이고 뭐고 직접 소원풀이를 하는 그 들만의 긴박하고 뜨거운 밤이 된 것 아닌가요? 이래서 묻지마 관광 뺨친다는 말까지 나오죠. 또 다른 친구는 술 먹다가 자리에서 없어져 나가보니 화장실 옆 탕비실에서 둘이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며 난리가 났습니다. 신음소리가 화장실에서까지 들려서야 되겠습니까? 둘이 좋아했는데 결혼을 못해 늘 그리워하면서 한평생 살았는데 이렇게 둘이 만나니 체면이고 뭐고 이게 뭐하는 동창회입니까? 누구에게도 선택받지 못한 친구들의 노래방 모습, 마이크 독점하는 친구들, 배려 없이 자기 노래만 세 곡 내리 뽑고 앵콜까지 재탕합니다.
노래도 그리 잘하지 못하는데 주위 친구들이 잘한다고 하니까 심혈을 기울여 노래를 부릅니다. 이건 동창회가 아니라 자기 최면에 걸린 독창회네. 6. 보는 얼굴만 본다. 동창회에 가보면 80%는 붙박이 얼굴. 두 번만 나가봐도 지겨운 그 얼굴 또 봐야 합니다. 왜냐고요? 새로 온 사람은 실망하고 다시 안 나옵니다. 보고 싶은 얼굴은 없고 늘 나오는 몇몇만 모이니 사실상 그들만의 사적 모임. 이건 동창회가 아니라 지역 소모임입니다. 술을 좋아해서 코가 빨간 친구들, 입술에 김가루가 묻어있는 친구들도 있고요. 술에 만취하여 크크거리며 트림까지 해대며 좌충우돌 이거 원 동창회가 아니라 묻지마 관광 파티가 아닌가요? 7. 대화 수준 바닥. 야, 인생 뭐 있냐 마셔. 야, 너 아직도 그 얘기냐? 불알 친구는 이제 욕 친구로 변질. 여자 동창도 남자에게 야, 너 왜 이렇게 웃겨 하며 팔 툭툭 치며 침이 상대방 얼굴까지 튑니다. 남자들은 순한 양들입니다. 늙은 여자들이 취하면 남자를 껴안고 울기도 합니다. 품격이 너무 없습니다. 듣기 거북한 말투, 낄낄대는 분위기. 모처럼 참석한 동창 친구는 왕따가 되었습니다. 멍하니 주위를 두리번거리다 화장실만 뻔질나게 돌아다니는지. 60대 중반, 이게 무슨 품위입니까? 8. 처음 참석한 사람, 다음엔 안 나온다. 처음 용기 내서 나아간 동창회, 돌아오는 길에 생각합니다. 다신 안 온다. 그냥 옛 추억으로 남겨둘걸. 그게 대부분의 첫 참석자들의 결론입니다. 자기가 보고 싶었던 그 얼굴은 끝내 모습도 없고 사납게 변한 시골 할머니들과 한없이 멍청해진 시골 영감태기들. 차라리 경로당은 조용하기나 하죠. 9. 시골 동창회 실태. 대부분 시골에서 열리는데 낮부터 술판 시작, 밤엔 반별로 모여 모텔 방에서 여럿이 뒤엉켜 밤을 새우는 경우가 허다분하다고요. 떠들다 잠은 거의 못 자고 다음날까지 해롱해롱, 점심까지 주제없이 떠들다가 해산. 몸도 마음도 천근만근 지치게 됩니다. 이러니 시골 동창회 한번 참석했다 귀가하면 반녹초가 됩니다. 10. 통계로 본 현실. 경북 소재 모 초등학교 참석자 평균 연령 70세, 50세 이하 참석 비율은 1020% 수준. 예능 프로그램에서 2019년 조사, 동창회 중요하지 않다 40%, 학연은 사라져야 60%, 동창회 참석 안 하는 이유, 별 재미없어서 60%, 초라해진 꼴 보고 싶지 않아 27%, 왕따 되기 싫어서 13%. 이제는 동창회 자체가 피로의 대상이 된 겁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있는가? 보고 싶은 친구가 있으면 한두 명, 생각나는 친구에게만 연락하세요. 큰 모임보다는 몇몇이 모이는 소모임으로 점심 한 끼, 산책, 차 한 잔. 동창회보다 지금 내 삶에 필요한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진짜 관계는 규모가 아니라 진심 친구들에게서 나옵니다. 가족 간, 사촌 간, 가깝게 지내는 지인들과 편안한 만남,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는 소중한 기회가 더 중요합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모든 초딩 동창회가 다 이렇다는 것은 아니니 오해는 말아주세요. 이상으로 반듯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동창회 추억 만들자고 함부로 나갔다가 인생 절망만 하고 오지 않으셨나요? 진짜 친구는 어릴 적 한 번 있었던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도 서로 안부를 묻고 아껴주며 존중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동창입니다. 앞으로 이 같은 이야기들을 참고로 하여 동창회 나가려면 여러분들 스스로 품위 있고 점잖하게 추억을 쌓아가는 동창회, 모두가 행복한 동창회가 되도록 앞장서야죠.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